시작했습니다. 저는 살짝 렉이 있네요.
저도 나갔다 와봐야 될 듯.
끄는 게 낫겠다.
고민하시네.
너 끄는 게 낫겠다.
이거요?
현재까지는 문제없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만.
왜요?
이거 같이 보는 게 차라리 이게 좀 느려.
아, 진짜요?
음,
자, 아스트랄님 현재
그러면 내가 말했던 그냥 이 화면 저버려.
아스트랄님 제외하면 다들 좀 패가 느린 것 같은데.
포헤드 형태가 됐는데 1삭을 버리시면서 3헤드 형태로 바꾸시고 이샹텐. 괜찮네요. 8통을 쯔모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생각해볼 만한 이게 이제 완전히 샨텐을 추구하느냐, 완전히 샨텐을 추구하느냐, 아니면 좀 더
<laughs> 리치가 벌써 걸려.
전환을 시키느냐의 차이. 간격이 4만 말고 6,
대기도 좋네요.
왜냐면 지금 샨텐이기 때문에 최대한 위협태를
내가 좀 느리구나, 보는 게.
역은 리치 도라
줄이고
리치.
1 동.
자, 리치.
지금
리치 동 도라 1에 쯔모까지 하면 뭐.
리치동 돌아. 양면팅. 괜찮네요.
렌즈에서
근데 제가 조금 보는 게 느린 것 같네요. 잠깐
저도 느린데,
방송 화면을
4678이면 제일 좋은 거야. 이게 베스트.
새로 고치 먹히나?
잠시.
오히려 2, 4, 5, 6보다 이게
2호통이 남들 손에 이미 두 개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5통 저기 들어갔다.
2, 4, 5, 6 같은 경우에 2 0
자, 5통 안 나가죠.
근데 4, 6, 7, 8은 4 왼쪽 옆쪽이랑
이제 5통이 태산에 하나 있고 2통이 두 개 남아 있어요.
그렇죠.
이 정도면 쯔모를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2통 정도는 쯔모를 할 가능성도 농후해 보입니다만.
그리고 지금은 1차전이고 굉장히
어떻게 6통을 버리셨지? 저기서?
자, 4통이 되면서 텐파이가 되네요.
용기쟁이다.
4삭을 쯔모하면서.
오,
기억나겠지? 우리 잘 나가지.
음,
아스트랄님 과연 리치를 거십니다.
7,
아, 이 리치는 너무 약한데.
3만 간장.
치고는 통수가 한 번도 아니고 대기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지금 보면
보통 추격 리치를 하면 좀 커야 돼요.
3만 간짜.
좀 크고 대기가 좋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보면
지금 탕야오도 안 붙고 핑호도 없고
리치 한 판으로, 리치 도라로 지금
예전 그냥 죽었던
<coughs>
대기를 잡으셨는데 3만
아스트랄님 피부가 안 붙어요?
간장인데 핑구가 어떻게 붙어요?
간장이니까.
아, 음,
지금 망고피님은 텐파이시지만 계속 패를 돌리고 계시고,
3만 통.
음.
쯔모, 저거를 또 쯔모를 해오시네요.
저걸 어떻게
결국은
오,
쯔모를 해.
리즈모 도라 우라.
아, 야, 진짜.
왜 그러세요? 이곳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곳들이야.
그래, 대회는 그렇지.
대회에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지금 보면
중간에 아스트랄님이 잠깐 튕기셨다고 하네요.
지금은 4만,
대국 중에 참고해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 도라 두 장을 내가 쥐고 있잖아. 이 판을 쥐고 있는 사람이 나란 말이야.
캉.
판을 쥐고 있는 사람이 나인데 지금 보면 빨리 울어서 쿠이탕을 가던지 아니면 백을 들고 있어서 백을 가던지 아니면 돌돌이를 가던지 아니면 치또이를 가던지 세 가지.
미선이 형 나한테 설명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치또이가 제일 무난해 보이긴 했는데 이제 구삭이 나왔잖아. 오히려 울 거면 돌돌이 다열로 갈 거면 빨리 우는 게 낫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나였어.
구삭 대체 왜 오신 거지?
구삭은 통 안 했어. 왜냐면 나머지 패들이 다 요패의 한 중간이잖아.
또이?
그러면 누가 이걸 버려줘야 돼.
또이또이 가시려고 그러나? 벌써?
얘네들이 지금 안 된단 말이야. 안 버려.
그럴 가능성이 보이는데.
3, 4, 7통을 안 버려줘. 통을 못 해.
까잉디스님은 저렇게 오셨는데 아직도 텐이 아니시면 좀
아마 좀 힘들 거야. 벌써 지금
곤란한 상황이죠.
또이또이 같네요.
차이가 나서.
이제 텐 되셨네.
지금 이쪽은 지금 한 명이 없다고 2대2를 하고 있죠. 아무튼.
<laughs> 대기가 좋아졌다. 카이디스님 대기가 좋아졌어. 근데 8통 3개는 저기 들어가 있고.
아직 5통
버림패가 저런데 통수 삭수 안 나올 거고.
근데 그에 비해서 여기는 아직도 탱도 안 됐단 말이야. 느려 느려.
아스트랄님도 착실하게 또이를 향해 가고 있네요.
생각을 아무리 좋진 않아.
근데 문제는
자, 또이 또이.
차라리
누가 도라를 버려주겠어?
다 받아서 가야
썼잖아. 지금 4, 4, 3, 4만. 차라리 쿠이 계열로 가던지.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여기서 화려를 못하면 아스트랄님이 잘못 친 거야. 자기가 스스로 여기까지 끌고.
아, 깡을 치시려나? 혹시 아니겠...
차라리 딱 쯔모했어요.
그럴 것 같은데. 영상,
지금
노리시나?
운이
아, 역시 깡 욕심은 없으셨고.
음,
저렇게 된 이상 통수를 정리를 할 수가 없으니 이게 애매해지는 거죠. 이 통을 어떻게 버리나 하는.
리치.
활동 하나
허허, 리치가 나왔어.
리치,
1만은 비교적 안전하니까 양쪽에. 전부 다 거의 대부분한테 안전하네요.
아니 결국 이건 못 나와.
이게 문제인데.
아스트랄님
활통, 버리면 안 되죠.
8통 내면 쏘인다!
잡으시네.
6만은 좋은 생각이었다고.
죄송합니다. 잠시 전화가 와서.
예.
잡으시네요.
샷건이 전화했겠지.
아니, 아니.
<laughs>
너 내가 싫으냐?
지금 리치가 한 분 걸렸어.
아스트랄님 잡으셨어.
네, 실험님께서 현재 리치를 거셨네요. 58삭. 런.
카이디스는 이제 내려가시나? 그렇지.
자, 카이디스님이 현재 꼴등이 되시는 국면을 보이고 계십니다.
있는
아스트랄님은 1위를 유지 중이시고,
펀치도 세다.
역시 아스트랄님 오늘 대회 때만 되시면은 좀 그런,
<laughs>
5통을 버렸어요?
어?
아니, 아스트랄님 현재 튕기셨어요, 지금?
이때 튕기신 것 같아.
아, 튕기셨어요. 저기에서 아까 튕겼다고.
아, 튕겼다가 다시
아, 우와,
저거 너무 아깝다.
아이고, 슌쯔가 바로 붙었는데 저거, 아, 너무 아쉽네요.
우와.
카이디스님이 지금 또 튕기셨네요.
아이고, <laughs> 결승전에 튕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이게 변수가 생길지도 모름.
아무래도
우와,
아, 결승전만 되면 서버가 다운되는 진귀한 현상, 지금 주최 측도 지금 놀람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이디스님이 외국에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카이디스님이 외국에 계시다 보니까 이제 회선의 문제라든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네요.
아, 지금 전형적인 회선 문제 지금 얘기하고 있죠, 지금.
와, 근데 제발,
<laughs>
5통, 3통 너무 아깝다, 저기서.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진짜.
예, 저거는 정말 아쉽네요. 지금 쉰쯔가 늘었으면 거의 텐파이 직전인데 말이죠. 아니다, 텐파이구나.
지금
쉰쯔가 하나 더 있으면은,
3호통이 있으면 지금
형이 들어왔다, 그래도.
예, 3호통이 지금 갖고 있다 치면은 텐파이죠. 자, 애매하죠. 3통 쪽은 후리텐입니다, 지금.
그런데 나쁘진 않아. 지금 이 모양 나쁘진 않아.
많이 애매하죠?
잘못 잡히면 근데 지금 3만보다는 2통
어떡해.
아, 안타까워.
리치.
쓸 때에는 이렇게 변장을
근데 대기가 많으면 사실 후리텐도 괜찮거든요. 3년 대기 이상이면.
그러니까 2, 4,
그러니까 6통이 딱
음,
5에서 3통을 한 번 더 가져오면
꽂혀주는 거지.
예, 6통이 꽂힌, 7만이
500칸만
물론 그렇게 되면 그냥 텐.
간장이 딱 꽂히네요. 자, 저쪽은 14, 14삭대기.
어떡, 어떡.
되게 말씀하시는
2삭을, 2만을 던지네요. 아,
68 삭제해야 되는데.
이 모양이고
2만,
6, 8삭을 째는 게 좋아 보이는데 말이죠.
머리가 없을 때 낫다 이거.
일단 머리 굳히기 들어가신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거 같은데.
지금 3만 원래 1, 2만을 살렸으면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5, 6, 7, 8.
나중에
후리텐을 계속 들고 가야
예,
3만 두 장밖에 못
되는데.
많이 위험하죠, 브리튼이.
500칸이면 3배 차이 나.
후리텐이 지금, 뭐, 운 좋게 3통이나 6통 쪽을 쯔모해 온다면은 모르겠지만,
불쌍하시다.
1, 2만을 째면서 이제 만수 쪽으로 후리텐을 돌릴 수 있는 방향이 좀
아, 지금 왼쪽엔 롤관전, 오른쪽엔 마작관전 아주 신났죠, 그냥.
<laughs> 누가 누가?
물관전도 있어요?
본인이. <laughs> 말씀하신 본인이.
아,
리치.
3인
애기가
자, 36만.
3, 4, 3, 4, 4.
36만.
애기가 참 남은 버려도 되는
누가 3만
저쪽은 지금 뭐냐, 삼가리치죠.
형태죠.
하, 삭수 나오기도
어우, 팔 떨려.
굉장히 무섭네요.
애매하네.
자, 사삭 쯔모합니다.
아스트랄님이,
리즈모 핑우 탕야오.
너 엄청 빠르구나, 박동이.
아, 내가 엄청 느리구나, 지금.
와,
사삭지만 게 이제 보이네.
나갔다 와야지.
노예하기 때문에 꽤 큰 점수죠.
여기선 부산.
아스트랄. 아미고, 오, 페바.
여기서 북으로 오시면 안 돼요.
또 입주로 많이 오네.
지금도 부산. 지금 치토이나 돌돌이 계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럴 거였으면 서를 쭉 했어야 돼.
지금 미선이 형이 샷건이한테 지도하나 보다.
어, 나도 저렇게 해줬으면.
소리가 계속 들려.
구삭,
자, 육삭 쯔모하면서 포헤드 형태가 됩니다.
아,
아니, 구삭을 버리셔야지.
나 저도 구삭 버릴 줄 알았어.
아니, 지금 치또이치 형태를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치토이를 바라본다고 저걸 째면 안 되죠. 게다가 돌아가 있는데.
지금도 부산.
치토이는 치토이만 바라보고 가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전환도 안 되고. 저렇게 하면 또 도라만 쯔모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저걸로 치토이 갈 거면. 그게 가능하겠어?
지금
도라가 저기 벌써 없네, 도라는. 남들 손에 다 있네요, 도라가.
욕심 부리는 거야.
네, 도라는 뭐 남들의 형태를 봐도,
김망함.
망고피님이
아마 이번 경우에는
도라는 지금,
이통을 나중에 버리신다면,
이제 뭐냐, 치또이 아니면 이제 울어서 혼일 정도를 노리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일삭을 쯔모하면은 저 같으면 도라를 버리겠어요.
이통 버려, 이통. 아, 저걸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아, 도라를 안 버리시네요.
도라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우리의 능력 있는 아스트랄님을 믿죠.
사실 버릴 거면 빨리 초반에 버려주는 게 좋은데.
네, 맞습니다. 도라 같은 경우에는 빨리 버려주는 게 좋긴 한데, 사실 옛날에 오로나미님 말씀으로는 3순 이후에 버리는 도라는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라고 하셨는데,
그렇죠. 삼순.
뭘 들어요?
자, 그래서 아스트랄님이 무엇을 쯔모하실지가 참 기대가 되네요.
혼자 들을 수가 없는데? 형 말이라 잠깐만. 네가 서울이랑 나랑 둘 중에 잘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하이디스님 팬은 진전이 없네요. 이제 이통 버려야죠, 이통.
7통! 아, 7통을.
아, 이통을 버리라고. <laughs>
어차피 8통에 후리텐이 걸리기 때문에. 근데 저 2통은 왜 계속 들고 있는 걸까요?
저걸 찜호할 거라는 믿음 때문이지, 지금.
망고피님도 이통 들고 있어요.
지금 절대로 쯔모할 수 있는 국면이 아닌데 말이죠.
안타깝네요.
보장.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앙커가 경우
실험님이 패가
보시면 초반에 1통을 버렸던 실험님 말고는 다들 도라 주변에 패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있고 육상도 살아있고 그러면
그렇죠.
도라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걸로 판단하시는 게 좋고.
상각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까 여기에서는
이쯤에서는 도라를 빨리 버려주셨으면 하는데,
아니면 큰일 나죠.
돌아도
지금 만약에 대가에서 3통 정도를 찜호해 온다면 좋은 형태의 대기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패를 이렇게
이 통을 버리시나?
자, 여기서는 2통이 나가야죠.
까지 오고 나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안 나가죠.
안 나가시네.
이제는 도라를 그냥 못 버리죠.
네, 하긴 이제는 너무 멀리 왔어요.
근데 전부 다 패 진행이 느린 것 같아요.
이미 육순? 이 육순
6, 7, 8,
다들 지금 욕심이 많으셔서 도라를 못 버리고 있거든요.
길이 걸 통화 안 한 시간.
대가는 이샹텐
6.
지금은 이렇게 치는 검은색은 주먹이리.
실함님이 또 이샹텐.
아,
망고피님이 저기서 2통을 버리면 카이디스님이 받아가지 않을까 싶지만
이샹텐이시네. 카이디스님은
3통을 찜호합니다.
3통쯤.
3통 뭐 나가야죠. 어쩌겠어요.
아니 이게 시험표예요? 아니 자기 버리는
저쪽에서는 지금
아, 너무 슬픈 얘기야. 초순에 버렸던 3통이 또 들어오다니.
맞다. 오, 중. 중도이.
이게 대회가 1차전
자, 여기서 만약에 4만을 찜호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말이죠.
하려면 1, 2 찍거나 2, 2를 찍어야 돼. 솔직히 2, 2를
자, 저쪽에서는 발을 또 찜호해 옵니다.
3, 4. 발, 오, 발.
1등을 했던
저걸
오,
사람이
어떻게?
혼인?
바로 20이고 나는
혼인 계시네.
아, 4만 찜호했죠? 2통 단기로 치또이로
이야,
이야,
잡습니다.
이통 단기.
버린 게 맞지.
만약에 대가에서 6통을 찜호한다면은 2통이 나갈만해요.
이통이 나을 만해. 오,
안 돼, 안 돼. 빨리 버리셔야 돼. 4만원 빨리 버리셔.
버려야지. 포기하자.
예.
안 버려도 텐비라도 받잖아.
아, 결국 3통 찜호하면서 2통을 킵하는 형태로.
아,
잘했어. 대중 잘했어.
텐파.
이통. 그놈의 이통.
이렇게 6국이 됩니다. 남삼국 3본장이에요.
흐름이 살아있잖아.
동삼곡이에요.
아, 동삼국 3본장이에요.
깜짝 놀랐네.
빨리 체크를 해야 돼. 1통이 초순에 나왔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2통이 없다.
876, 87.
거의 되게.
삼색 볼 수도 있겠다.
그런데 내가 2통이 필요하잖아.
자, 상가는 발 앙커를 가지고 있고,
그러면 패산에 2장 이상은 무조건.
삼색
실제로 보면 패산에 지금 2통이 4장.
볼 텐데.
하가는 패가 굉장히 좋네요.
그럼 이 간장은 찢을 필요가 없는 간장.
카이디스님 9100점밖에 안 남았지만 패는 굉장히 좋습니다.
얘가 찢으면 버려줄 수 있는 2통이다.
크게 볼 수가 없는 패 같은데.
크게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화류의 기회를 가져올 수는 있죠.
내가 그런 할 때에는
5, 6, 7, 7, 8, 1, 2, 3, 6, 7, 9.
아직 동삼국이기 때문에 천천히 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카이디스님 점수가, 오,
9100점인 걸 빨리빨리 가셔야 되는데.
아, 1통을 버리나요? 1만을 안 째고.
그러게요.
3색을 무조건 가져가시겠다는 뜻이신가?
덕분에 지금 형 통 버리고 수비할 수 있어.
치,
이치, 머리치지? 1, 2, 3, 8, 7, 6.
지금
584이죠, 584.
지금 이 3만이 치당했는데 3만이 일발에 넣어 두통 착각해가지고 지금
아, 삭수쟁이구나. 맞네. 584.
자기가 지금 플러스 7,000점 이거 버리고 또 일발에 신경 쓰고
584. 84기 저쪽에 다 지고 계시는구나. 오삭도 쓰실 것 같고.
롱,
자, 롱, 발. 실험님께서 거의 1등 쪽으로 흘러가시는 국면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발 제발 그냥 빨리 버려.
자, 칼디스님의 오야.
오, 도라가 또 있지.
그리고 지금 보면 치받 치받으면 두 번 후로 하고 선바이 일팔 후위로 고정시켜야 돼.
예, 아스트랄님이 도라를 또이로 가지고 계시는데 저거를 머리로 쓴다면은 2통이나 4통을 퍼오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는 7통을 퍼왔죠.
벌써 버릴 필요가 없어. 지금 만약에 더블도
고민스럽죠.
동이 나오네요.
좋지 않겠지.
예, 저 같아도 동을 버렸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3 양칸이라도 말이 양칸을 쓴다는 말이
<clears throat> 여기서 그러면 1통을 째시겠다.
아니요, 2통이 들어온다면은 7통 정도를 버리지 않을까.
아까 너도 2468에서 통 안 버리고 뜬뜬대다가 3통 찔렸었잖아.
그래도 탕의 여지가,
3칸이라도 말이 없단 말이야. 왜 이런 말이 없냐면 봐봐, 양칸으로 쓰고 있으면 얘를 버리고 템빠이가 돼가지고
지금 저 멀리서는 바닥 강습 중이고요.
아이고야.
해가 또 이찌로 흘러가는 것 같은데.
3칸 이런 애가
예, 지금 형태를 보면 포헤드 형태예요.
칸이 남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두 장을 들고
그게 무슨 형태죠?
머리가 4개라고.
아,
무조건 한 장을 따라
포헤드.
아, 포헤드.
양칸으로 만드는 거지.
아,
왜냐면 이것도 장투가 양면이랑 똑같아. 굳이 이걸 3면팅으로 만들 필요 없어.
자, 여기서
지금 이것도
도라를 펑하십니다.
봄,
또이또이 돌아사든 탕야오 돌아사든 일단 나겠다는 의지죠.
아. 일단 탕도라도, 일단은 도라를 쓰겠다는 거죠.
예, 도라를 쓰면서 나겠다라는 뜻이죠.
이 53만도
<clears throat> 이러면 이 다음에 1통을 버릴 확률이 높아지네요.
자, 2통 찜호하시면 어떡할라고. 예, 그렇다면, 3통 찜하면서 또이또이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난 이 선택자도
물론 거기까지 안 가도 돼요.
예. 그래서 6통이 꽂힌다면 바로 탕이테카든
4삭 정도나 3삭, 3통 정도로 물고 간다면은 괜찮겠죠.
그래서 쓰기 쉬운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 지금 2통 와도 안 쓸 테. 네, 그렇죠. 1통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통 들고 있었단 말이야.
또이또이 정도로 난다면 한 해만.
위험의 4장 차이가 본인 똑같이 위험의 4장 차이가 엄청 큰 거라고.
6통이 상가에 두 개가 있네요, 근데.
지금
저 3통은 나올 수도 있어요.
또이또이, 또이또이로 갈 것 같은데.
예, 테이블 끝났습니다.
6통.
아, 끝났어요?
네.
소비단다.
점수 올려주세요.
저는 녹화 중이기 때문에 방송을 끝까지 봐야 돼요.
내고 이렇게 그냥 그 다음 판에 둘 다 찜을.
6통 쭈무하셨어요. 오.
자, 3통 4삭의 좋은 대기.
3, 4, 3통 4, 4,
좋은 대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탕야오 도라의 대기.
4, 4기 안 나올 것 같죠? 안 나올 것 같은 덱인데, 이거는.
근데 돌돌이로 변화도 힘든데 만약에 보통을 가져왔다면 턱을 찢을 거 찢으면 태바이가 부족해.
다 잡혀있는데, 뭔가. 3통은 저기 묶여있고요. 4삭도.
나오기
아, 청야오.
나오죠?
지금 태양 쪽으로 돌렸어.
론.
무슨 생각이셨을까요? 4삭 정도를 버렸다는 거는 준찬타를 보고 있었다는 뜻인데,
안수를
준찬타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아, 카이디스님이 400점 남으셨죠, 현재.
아, 도라는 8통.
자, 잘만 하면 준찬 3색을 볼 수 있는 그런 패입니다.
점수가 올라왔어.
아, 준찬은 안 되는군요. 3색, 그냥 3색.
안, 준찬은 안 되지. 4, 4, 4만, 5만 들.
4만을 쯔모해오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만나서
5만을 째나요?
한 컷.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또이가 머리가 없죠.
지금 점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지금 이게 오라스라고 생각하고 판을 키워야 돼. 지금 여기는 빨리 끝낼 생각.
제가 볼 때는 남일국에서 마무리 될 것 같고요.
만약 나신다면,
지금 평야 도라일 가지고 값이 안 나와. 지금 삼색 도라일도 안 돼. 삼색 도라이를 해도 무조건 리치 도라이를 하거나, 왜냐면 리치 도라이는 2600점이니까 리치 도라이를 하거나 아니면
안 꽂히네.
삼색이 평야가 너무 유리해서 어떻게든 피곤까지라도 맞춰야 돼.
치?
7.
혼일로 가실려나?
자, 7만이 꽂히면서
여기서 나라면
이시양태
5만 더.
8만이죠.
8만이 꽂히면서
지금 이렇게 하면 삼색이 살아서
저러면은 5만을 버릴 텐데, 아, 좀 더
5만을 째시나?
리치 피곤.
아,
좋은 대기 쪽으로 가시는군요. 3색을 포기하시고.
그렇죠.
아 근데 이거는 치받았기 때문에 들어온 거라서 그렇게 아쉬워하지 않아도 되긴 한데, 그래도
아, 팔삭은 좀 아쉽지만 울지 않았다면 팔삭이 들어오지 않았겠죠.
망고피님은 저쪽으로, 아, 아깝죠. 아, 바로 꽂히네.
아니요, 7을 받지 않았다면 팔삭은 찜호할 수가 없습니다.
아, 맞네요.
스나 상태가 너무
저쪽에도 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
자, 론 1, 2집 통과한 혼일 도라 11,600.
오,
망고피님이 점수를 빨아가시면서,
아스트랄님의 위치가 살짝 힘들어지죠.
여기까지 진짜 잘 왔는데 한순간에 삐끼.
실험님이 이대로 1등 하실 것 같은데.
예, 뭐 지금 대국이 끝났다고 하니까 시간상으로 봐서는 실험님이 1등으로 마무리되시는 것 같고,
해가
카이디스 미국에 있대요.
카이디스님이 아마 고토비로 끝나시는 것
범.
지금 발통
같습니다.
중 빨리 오는 게 좋죠.
들어오면 오색토이를 전환시키는 게
빨리 나고.
자, 아스트랄님은 지금 굉장히 좋은 이샹텐,
2, 3, 4, 4.
급히 이 패코까지 노려보지.
굉장히 좋은 형태의 이샹텐이에요.
실험님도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은데.
맞았는데도 일상 직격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로 부패가 좋다는 그냥 눈을 하고
아니네. 3만 버리고, 2, 3.
자, 탕야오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패.
실험님은 템파이신 것 같은데.
넘어가기 마련. 흐름이 넘어가기 마련. 지금 크게 활용.
5, 5, 8, 9, 5, 8, 9, 4.5,
아, 여기서 사삭을 찜호하나요?
지금 3만 버리는 건 무리수.
3만 나오죠.
왜냐면 지금 이걸 자기가 양패코로 돌릴 수 있는 거야. 7, 8상에 소리가 안 맞으면 양패코 모양이 안 보여. 지금처럼 보라를 못 쓰게.
지금 저 사삭을 킵했다는 거는 아무래도 양패커 쪽을 노려보겠다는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죠.
그냥 3만 가져오면 이패코 되는 거고, 이게 아니라 가져왔으면
양패커. 8, 그러면 8삭을
치.
탁 버리면서 승부했어요.
7.
지금 너무 이 페코에 눈이 팔린 거야. 보라를 못 보고 이 페코에 눈이 팔려가지고.
아니면은 사삭, 아니다. 머리가 오삭이 잡혀있군요.
머리가
쯔모 중 돌아.
스모.
자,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어.
아유.